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경술의 기축의 기미, 경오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목은 안 보이고 화가 하나, 토가 5개, 금이 2개예요. 목도 없고 수도 없는데 여기서 수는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이제 안 보입니다. 이제 지장간에 있는 입장이고, 목은 이제 자식이고 이제 직업인데 이제 그게 안 보입니다. 토가 기토로 태어났는데 축월에 태어났어요. 토가 5개나 됩니다. 부인은 없는데 토가 5개니까 너무너무 이제 배우자 풍파가 심하다는 거예요. 축미축도 있고 축술미도 있을 뿐더러. 그래서 이거는 필연적으로 배우자하고 해로하기 어렵다. 그 첫 배우자는 41년 41살에 임진년에 이혼하고 지금 이제 40, 이제 8세까지 왔어요. 그래서 지금 갑오대운의 무술인데 무술도 축술 미가 있으니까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사주가 상당히 안 좋게 흘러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참 저렇게 몰아치기가 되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이제 이게 전부 다 흙이 많으니까 이제 부동산을 하는 거예요. 흙이 이렇게 많습니다. 흙이 많아서 부동산 중개업을 한다. 이제 그런 식인데, 그래서 흙이 많으니까 중개업을 하는 것은 좋아요. 이제 그거는 이제 원래 들어간 건데, 근데 너무나 흙이 이렇게 단체적으로 있는 것은 부인을 극하는 거예요. 토극수 하니까 부인이 이혼했다. 또 축미충이 되니까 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필연적으로 이혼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이제 갑오대운은 뭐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을미는 이제 축미충이 있어서 문제입니다만은, 그래도 운은 그렇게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운은 대체로 괜찮으니까 밥 먹고는 사는데 배우자 덕이 뭐 없이 나빠서 상당히 문제. 내년에 기해대운도 이제 배우자가 오고, 또 이제 경자대운도 이제 배우자가 오니까 운은 대체로 나쁘게 안 가고 가는데, 근데 이제 그 자식이 있었는데 여기 지금 목이라는 글자가 없어요. 그 목이라는 글자가 지장간에 있을 뿐인데 이혼하니까 자식이 따라갔죠. 그래서 자식이 없어진 거예요. 사실 그 목이라는 글자가 없지만은. 그래서 필연적으로 자식도 없는 사주인데 자식이 없어졌다. 여기서 토극수 하니까 수라는 글자가 부인인데 이혼하니까 또 없어졌다. 원래 없는 사주인데 없어졌어요. 자식하고 부인하고. 원래 없는 사주가 살다 보니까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것도 무자란 말이에요. 목이 무자고 수가 무자고. 그런데 있다가 다 없어지더라. 때가 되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먹고는 사는데 운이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 괜찮은데 흙이만 해서 부동산을 한다. 또 상관이 투출됐으니까 말하는 직업을 가졌다. 이런 식이에요. 근데 배우자 운이 가장 문제라서 금년에가 이제 신유술, 이제 술이 마지막에 나가는 삼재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 사람은 목하고 수가 들어오면 안 좋습니다. 이 사주는 목하고 수가. 근데 지지로 화토금으로 지금 오니까, 지지로 화토금으로 오니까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다. 또 올해부터 토금수로 가니까 그런 대로 괜찮다 이렇게 봐집니다. 화토금이에요. 수하고 목이 들어오면 안 좋은 운인데 운세는 좋아서 밥벌이는 하는데 축미 충이 되니까 부인이 깨진다. 축술미 삼형살 있어서 불편하다. 축우 원진도 있다. 자축이 자가 배우자인데 또 그 공망이니까 배우자는 또 문제가 된다. 등등 하여튼 배우자 문제는 상당히 문제가 심각한 사주입니다. 이런 사주는 애시당초부터 부인이 안 만나야 되고 또 결혼 안 하고 살아야 돼요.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을 또 만난다 하도 언제 힘듭니다. 자기가 언제 기가 강해서 부인이 맥을 못 추고 자주 아프다든가 잠자리를 한번 하고 나면은 기가 뺏겨서 부인이 힘들다든가 이런 식입니다. 너무나 기가 강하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되는데 사주가 특별히 너무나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위장계통, 소화기 계통을 항상 점검하고 살아야 돼요. 운이 나쁠 때 더욱더 가중돼서 소화기 계통, 이 염증이 오래가면 이 암이 되는 것이니까 그런 계통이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건강도 별로 안 좋다. 피부도 별로 안 좋다. 실질적으로 피부가 별로 안 좋답니다. 늘 가려움증에 시달리고 겨울 되면 더 그러고 건조하니까 문제가 상당히 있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